명의와 함께 휴앤락, 오늘의 주제는 피부 안티에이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고운세상 김양제 장봉석 피부과의 김양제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피부과 전문의 김양재라고 합니다.
원장님, 지난 여름에 폭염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을 테죠. 피부도 자외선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테고, 다시 가을이 되면은 이제 피부가 또 건조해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건조한 피부를 좀 관리해 주기 위해서 오늘은 피부 안티에이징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는데요.
예. 예.
안티에이징 그 기본 개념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
예, 보통 늘 듣던 얘기들이죠.
예.
그러나 정의를 하면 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피부에는 외적 변화가 있고 내적 변화가 있거든요. 외적 변화는 대부분이 골격이 변한다든지 피부가 늘어진다든지 지방이 늘어지는 그런 변화가 있고요. 내적 변화는 피부 자체에 콜라겐이 변성해 온다든지 또 콜라겐이 감소한다든지 엘라스틴 섬유, 히알루론산이 감소가 합니다. 그래서 외적 변화와 함께 내적 변화를 함께 치료해 주는 것이 안티에이징이라고 합니다.
예. 그 안티에이징의 좀 뭐 대표적인 치료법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보통 대표적으로 이제 레이저 갖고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
또 스킨 부스터 갖고 치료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레이저의 대표적인 것이 보통 써마지 아니면 울세라 그런 것이 대표적이고, 스킨 부스터로서 치료하는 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리쥬란이나 쥬베룩 같은 스킨 부스터를 이용해서 안티에이징을 많이 치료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리프팅 장비가 요즘 엄청나게 쏟아져 나와서 참 많이 따라잡기가 힘든데, 레이저 장비의 기본 치료 원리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써마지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써마지는 고주파의 대표적 장비고 아직까지 써마지를 능가할 수 있는 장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 정도로 인기가 많고 일반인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예.
써마지라는 것은 우리 피부 중에는 표피, 진피가 있고 진피 전층에 그 고주파가 작용해서 우리 잔주름, 또 탄력, 또 늘어진 주름, 종합적 피부를 맑고 탄력 있게 해주는 게 써마지거든요. 초음파로서는 대표적인 게 울세라입니다.
예.
울세라도 역사가 제일 오래됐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일반인이 거의 알고 있습니다. 울세라는 작용 기전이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초음파가 피부에는 표피, 진피 혹은 근육층이 있고 지방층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방층과 근육 사이를 연결해 주는 것이 그 지방 근막이라고 하죠.
예.
SMAS라고 하죠.
예, 스마스.
거기를 당겨줌으로써 주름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그런 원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 원장님, 써마지나 이제 울세라, 이제 이런 시술 과정에서 좀 통증이 좀 있지 않습니까? 항간에는 이게 좀 막 아프면은 치료 효과가 더 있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하는데 뭐 어떻습니까?
아프면 치료 효과가 더 있다는 거는 우리 고객 스스로, 환자 스스로의 생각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우리가 치료의 원칙은 아픈 걸 참을 수 있을 정도만이 그때까지만 치료하는 것이 좋은 치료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고요.
예.
그에 일반적으로 참을 수 없을 정도의 아픔을 느끼면은 그때 부작용이 생깁니다.
네. 예.
특히 물집이 생긴다든지 그에 우리 화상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절대 수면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우리 환자의 반응을 볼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일반 국소마취 하고서 환자의 반응을 보면서 참을 수 있습니다.
예.
그때까지만 치료해야 최상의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그거 넘어가면 여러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써마지라든지 그런 장비를 치료할 적에 무조건 아파도 참아야지.
음,
그러면 여러 가지 부작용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 통증이 심한 사람들을 좀 위한, 통증이 좀 덜한 그런 뭐 장비가 좀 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네. 써마지를 대표할 수 있는 장비 자체가 세르프라고 나왔습니다.
셀프.
세르프.
예.
예. 똑같은 고주파를 이용합니다. 예. 그리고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레이저 빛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통증을 느끼지 못해요.
음,
예. 그러면서 결과도 거의 같은 수준으로 그 결과를 낼 수 있거든요.
예.
그 다음에 울세라 다음 세대 브이로라고 나와요. 브이로. 브이로라는 거는 스마트에 자극해서 늘어진 주름, 일반 잔주름, 모공 같은 거 좋게 하지만은 장점은 그렇게 아프질 않아요.
음,
물론 조금 아프긴 아프지만은 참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선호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똑같이 써마지나 울세라의 비싼 장비를 쓰느니 대신 그 카피 장비, 그런 장비를 쓰겠다는 분도 많이 있겠죠.
음, 예.
그러나 결과만은 오리지널 써마지나 울세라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이런 장비들이 피부과마다 조금씩 이제 좀 가격 차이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비용 부담을 좀 줄일 수 있는 좀 그런 방법이 혹시라도 있으신지요?
보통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병은 비싸고 어떤 병은 싸고 또 같은 장비지만은 가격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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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써마지를 치료한다. 장비에 대한 그런 근본적인 차이가 있죠. 근본적으로 소모품이 들어가는 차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원장 선생님의 치료 노하우가 있습니다. 노하우.
음, 음,
예, 또 치료 경험이 있고 병원의 신뢰도 문제도 있고 또 간간히 어느 병원에서는 재생팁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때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떤 가격이 무조건 싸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가격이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은 병원 선택을 잘해서 의사 선생님의 신뢰도 또 병원의 인지도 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후회 없는 그 레이저 선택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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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레이저 시술 과정에서 뭐 화상이나 뭐 피부 손상의 그 위험이 항상 있기 때문에 얼마나 노하우를 갖고 있느냐, 얼마나 숙련된 기술을 갖고 있느냐, 그런 분을 찾아가는 것도 사실은 중요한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예, 같은 뭐 울세라를 치료한다, 써마지 치료한다.
예.
그럼 피부 타입이 다르거든요.
예.
또 피부 두께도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경험이 많은 분들은 똑같은 써마지나 울세라지만은 거기에 대한 집중적으로 치료할 곳이 있고 또 그냥 가볍게 치료할 곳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노하우라는 건 갑작스레 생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노하우를 충분히 경험한 의사한테 치료하는 것이 아무래도 가격은 비싸지만은 훨씬 안전한 치료를 받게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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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요즘은 20대들한테도 좀 뭐 써마지가 좀 인기라는 말이 있는데, 뭐 20대 해도 되는지, 뭐 아니면은 한 40대 정도 돼서 좀 하는 게 좋은지, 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좀.
저는 뭐 20대 갖고 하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안 씁니다.
예.
그러나 20대 아무래도 경제적 문제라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피부가 그렇게 주름이 있다든지 변성된 상태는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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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그런 레이저를 선택하고 20대한테는 보통은 스킨 부스터를 권하고 있습니다.
예,
스킨 부스터를 권하더라도 피부가 탄력 있고 맑고 생기는 피부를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음, 예,
그러다 꼭 레이저를 하고 싶다, 아니면 그런 그 가성비가 좋은 레이저를 하고 싶다는 비교적 저렴한 레이저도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걸 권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물론 써마지나 울세라 하셔도 좋겠죠. 근데 꼭 20대 안 된다 그건 아니고 굳이 비싼 돈을 들여서 그렇게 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예. 말씀 중에 이제 스킨부스터가 이제 가성비가 좋다고 하셨는데, 스킨부스터는 좀 어떤 치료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부스터라는 거는 면역을 증강시킨다는 뜻으로 내거나 써까지 쓰고 있고요.
예,
피부과적으로는 보통 나이가 드시면은 콜라겐이 감소한다든지 아니면 일라스틴 섬유가 감소한다든지 아니면 히알루론산이 감소한다든지 수분이 감소합니다.
음,
그런 피부에 스킨 부스터를 주사함으로써 싱싱하고 탄력 있고 맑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스킨 부스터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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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킨 부스터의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제일 많이 사용하는 약 중에 하나죠.
예, 음, 예.
이거 쥬베룩 혹은 리쥬란, 예, 그걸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리쥬란, 쥬베룩, 뭐, 요거에 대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리쥬란이라는 거는 자체에 그 작용이 보통은 그 연어에서 추출한 것들이거든요.
음, 네, 네,
첫째는 리쥬란을 맞으면 피부가 맑아집니다.
음, 음,
또 탄력이 많이 생기고 윤기나는 피부가 될 수 있는 것이 리쥬란이고요.
예,
쥬베룩은 그 자체가 콜라겐을 만드는 작용이 있습니다. 쥬베룩을 맞으면 보통은 한 2, 3주 혹은 2, 3개월부터 콜라겐 만들기 시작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피부에 맑고 탄력 있고 잔주름, 그런 주름에 좋고요.
음, 음, 예,
이제 쥬베룩 자체는 일반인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왜?
음,
자기가 콜라겐을 만들어서 피부를 젊게 하기 때문에.
예.
예.
리쥬란은 조금 효과가 좀 단기간에 나타나고 쥬베룩은 조금 장기간에 걸쳐서 서서히 나타난다라는 그런 설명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결혼식을 앞뒀다 이런 경우에는 조금 효과가 빨리 나는 뭐 리쥬란을 쓰는 게 좋다, 그렇게 해석이 됩니까?
그렇습니다. 리쥬란은 단기 효과, 보통 결혼식 한 달밖에 안 남았다.
그렇죠.
그런 게 대개 신부들이 맑고 탄력있고 싱싱한 피부를 원하지 않습니까?
네.
그때 아주 리쥬란을 쓰면 굉장히 효과가 뚜렷하고 좋습니다.
예.
근데 결혼식에 여유가 있다. 그러면 콜라겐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콜라겐 부스터, 대표적인 게 쥬베룩이거든요.
예.
쥬베룩을 맞으면 콜라겐을 맞은 뒤부터 점차로 콜라겐이 합성됩니다.
예.
그러면서 피부 전체를 아까 잔주름, 탄력, 모공, 전체 흉터까지도 좋게 하는 그런 좋은 작용이 있거든요.
예. 리쥬란 시술하면은 좀 시술 후기를 보면은 좀 통증이 있다, 좀 이런 이야기 있는데 좀 실제로 어떻습니까?
보통 사람들이 주사 혹은 특히 필러 오면 통증에 대한 거부감이 있거든요.
예.
뭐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사를 맞기 전에 수소 마취를 합니다. 경우 마취 하고 나면 주사바늘이 들어갈 적에 약간 통증 정도를 느끼죠. 예, 그러다 진짜 이제 약을 넣을 때 같으면 약간 쏘는 정도? 그 정도 같으면 웬만한 분들은 뭐 괜찮네? 그렇지 않고 아프네?
예.
맞기 힘들겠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나온 것이 최근에 그런 통증도 비교적 줄여주고 결과를 좋게 하는 리쥬란 HP 플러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그걸 쓰면은 그런 문제, 여러분들이 염려하는 문제를 전부 다 해결했습니다.
예.
예.
보통 그러면 리쥬란 한 몇 회 정도 시술을 보통 합니까?
리쥬란은 보통은 뭐 정확한 기준은 없지만은 보통 한 달 정도 지나면 그 피부가 이제 되게 맑아지고 탄력 있고 윤기가 나거든요.
예. 예. 예.
보통 한 달 간격으로 보통 3회 정도 권하고 있고요. 더 필요해 더 맞아도 아무 관계는 없습니다.
이제 원장님, 쥬베룩 같은 경우도 이제 병원마다 좀 시술법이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이제 하는데, 원장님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시술을 좀 선호하십니까?
예, 쥬베룩을 놓는 방법에는 직접 손으로 맞는 방법이 있고요.
예.
또 그에 우리 인젝터를 놓는 방법도 있고, 또 우리 그 포텐샤 펌핑 톱을 이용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손처럼 좋은 게 없죠, 손주사.
예.
근데 놓기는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정확히 진피층에 혹은 흉터에 정확히 놓기 때문에 어렵지만은, 그 다음에 장점은 약물 손실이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손주사를 선호하고 있고, 그 외에 보통은 이제 얼굴이라든지 전체 얼굴 올 적에 그때 꼭 쥬베룩만 쓰는 게 아니고 보톡스를 섞는다든지 또 히알루론산을 섞는다든지 함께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때는 인젝트를 쓰는 게 훨씬 편한 방법이고요. 우리 일반적인 흉터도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약을 도입한 후에 우리가 그 포텐샤, 그 펌핑 팁을 이용해서 그 약을 밀어넣어주면 비교적 양이 적게 들어가지만 굉장히 편하게 전 그 흉터에 넣을 수가 있고요.
예.
약의 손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주 사용하지 않습니다. 병원마다 자기 섞어서 할 수 있고 자기 좋아하는 방법에 따라서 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이상으로 피부 안티에이징을 주제로 우리 김양제 원장님과 토크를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